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방시혁 대표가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다. 방시혁은 5일 열린 2017 대한민국 콘텐츠 대상 시상식에서 해외 진출 유공보상 문화교류 부문 대통령표창을 수상했다. 이날 방시혁은 방탄소년단의 성공이 단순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한 회사의 성공이 아니라고 생각한다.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라며 제2, 3의 방탄소년단이 나와야 하고 그럴 수 있다고 믿는다 리고 소감을 전했다. 이어 그는 그동안 K-팝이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준 많은 종사자 분들께 감사하다라며 저의 빅히트 식구들과 많은 직원들 그리고 방탄소년단에게 이 영광을 돌리고 싶다라고 덧붙였다. 한편 방시혁은 G.O.D, 가드의 하늘색 풍선, 비의 나쁜 남자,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과 내 귀에 캔디, 오전 2시에 죽어도 못 보내 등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었으며 국내를 비롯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방탄소년단을 제작했다.